낙낙 어서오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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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낙, 네, 안녕하십니까, 낙낙팀입니다. 오늘 날씨가 오늘부터는 따뜻해진다고 해서 거의 봄 날씨네요. 근데 어제까지는 너무 추워가지고 수온은 많이 내려가 있을 겁니다. 어, 사람은 낚시하기 좋은 날씨인데 어, 지금 배스들은 굉장히 추울 거예요. 그래서 양산에 있는 제가 따신물 포인트로 왔습니다. 어, 비록 오늘만 지금 어, 수온이 좀 낮아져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제가 이 영상을 나갈 때쯤이면 완전한 봄일 겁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시즌 시작입니다. 열심히 달려보시죠. 여러분, 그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여기 문이 하나 있고, 아, 여기로 물이 별로 안 내려오는데, 잠시만, 저 반대편에, 아, 저기 예전에 제가 잡았던 곳이네. 저 반대편에 <laughs> 저기 지금 본류가 있고 저기 물이 또 내려오는 데가 있거든요. 저기서 예전에 잡았던 적이 있습니다. 아, 여기 붕어 낚시 하시는데 여기인가? 어디가 따뜻한 물 보는 곳이지? 생각에는 이쪽으로 좀 더 가야 되네요. 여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가봅시다. 아, 내려면 여기네, 여기. 붕어 조사님도 한 두 분 계시네요, 뒤에. 찾았습니다. 아, 처음에 빅배로 할까 생각했는데, 아, 물이 너무 맑네. 어, 수심이 좀 깊은, 깊을 것 같네요, 여기는. 일단 달려있는 소형 minnow로 한번 해봅시다. 와, 물이 진짜 맑네. 안에 다 보여요. 와, 물은 차갑네요. 물 굉장히 차갑습니다, 지금. 차가운데 지금 물살이 이쪽이니까 저쪽에 물이 여기서 따뜻한 물이 나오고 흘러가겠죠. 와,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어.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여러분. 너무 많이 부는데 사람은 하나도 안 추워요. 근데 아, 그래서 버틸만 한데 이게 밑에 물이 진짜 차갑더라고요. 일부러 제가 따뜻한 물 포인트로 왔는데, 음, 올겨울 마지막 따신물 포인트 같은데 일단 메탈바이브로 한번 물어봅시다.
루프트에 올려보겠습니다. 어서오쇼! 왔다! 아하! 우와, 사이즈 된다! 우와! 아! 우와, 이번 사이즈! 우와! 우와! 안 올라온다! 우와! 런카 이거! 잠시만. 안 올라온다. 잠시만. 우와! 잠시만. 야, 털지마, 털지마, 털지마. 제발. 제발. 으아! 으아! 나이스. 메탈 첫 캐스팅에, 와. 우리 입술 빨간 거 보세요, 지금. 아, 아직은 춥습니다, 지금. 추운데. 와, 메탈 첫 캐스팅에. 와, 손맛 오졌다, 진짜. 자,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빵이 너무 커서 <laughs> 덩컨 줄 알았는데. 사자. 와, 근데 와 이렇게 크나, 이거. 저 사십이네요, 사십. <laughs> 와, 덩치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와, 진짜. 자, 밑걸림이. 어, 여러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어, 제가 주위에 여기 친구들 보러 온 김에 한 1시간 정도 좀 미리 근처에 있는 평강천에 와가지고 낚시를 해보러 왔습니다. 근데 사실 낚시보다는 요 빅베이트 빅베이트 두 개 어, 테스트 해보러 왔습니다. 매드베이트의 스컬 스위머죠. 음, 항상 품절 대란을 겪고 있던 어, 스컬 스위머인데 이번에 저도 어, 새로 입고됐다는 소식을 듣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 위에 거는 이제 어필 컬러, 핑크색 컬러고, 자, 여기 보면은 꼬리가 이렇게 분리돼서 음, 오더라고요. 이게 꼬리가 정리를 좀 하면은 어, 이 립은 일단 밑으로 들어가게 하는 효과 플러스 그냥 릴링을 했을 때 이렇게 어, 웨이브 액션이 잘 나오게끔 만드는 그런 역할이고, 이 꼬리 부분은 위로 이렇게 향하게 했을 때는 어, 좀 더 밑으로 들어가게끔 만들어주고 액션도 좀 더 이렇게 폭이 크게끔 어, 만들어주네요. 그리고 밑으로 향하게 되면은 이렇게 뭔가 twitching이나 주거나 릴링을 했을 때 약간 꼬라박게끔 하는 거는 좀 덜하게 만들어줘요, 이게. 그래서 제가 지금 방금 해보니까 저는 립을 제거하고 아래로 했을 때 이 twitching을 살짝 살짝 주면 얘가 자명이 막 엄청 되진 않아서 딱 보여요. 보이는데 딱 제가 원하는 보일 듯 말 듯한 그런 그 수심대로 어, 운영이 되고, 이렇게 폭도 이렇게 twitching을 탁, 탁 옆으로 이렇게 그 여러분들 <laughs> 유튜브에서 많이 보는 그 액션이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립을 제거를 하고 어, 요거를 꼬리를 아래로 하고 했을 때 저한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립을 제거를 하고 꼬리를 위로 올리니까 조금 얘가 파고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릴링 했을 때 당연히 액션이 안 나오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twitch를 툭툭 줬을 때 어, 얘가 너무 들어가 가지고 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제가 원하는 그런 액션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제가 원하던 액션 탕 탕, 뭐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그 앞에 립을 꼽아 가지고 swimming을 막 빨리 줘야 되는 그런 것도 필요하겠지만 저는 일단 이 액션이 좋습니다. 이거를 감게 되면 이게 액션 안 나오거든요. 립이 없으니까. 립이 없으면 감았을 때 액션이 나오진 않습니다. 거의 보세요. 안 나오고 질질 끌려와요. 안 나온다고 보면 되고, 립이 있을 때는 릴링을 위한 액션인 것 같고, 립이 없을 때는 twitching을 위한 액션. 립이 없으니까 twitching으로 탕탕 하는데 꼬리가 위로 돼 있으면 깊이 가고 좀 약간 꼬라박는 느낌이 있고, 꼬리를 밑으로 했을 때는 이렇게 좀 위에 떠 있으면서 액션이 잘 나옵니다. 제가 원하는 액션 딱 이겁니다. 제가 갖고 있는 빅베이트는 완전 수심 위에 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시추 살짝 잠영돼 있잖아요. 제가 딱 원하던 빅베이트입니다. 좋습니다. 아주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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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좀 빠르게 stick bait처럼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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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ck bait처럼 운용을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배스가 없는지 물진 않네.